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바닥에 도마뱀 얹기 해볼 거예요. 어, 사실 맨날 피딩이랑 그런 영상만 올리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이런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이 컨텐츠를 만들었어요. 마음대로 되진 않는 손바닥에 도마뱀 얹기지만 재밌게 봐주세요. 이 손바닥에 얹어볼게요. 사실 큰 애들도 얹고 싶었는데 일단 말차는 발전기가 온 상태고, 그 다음에 치즈는 메이팅한 지 얼마 안 돼서 예민하고, 그 다음에 말차랑 깨빵이를 같이 올리기에는 둘 다 수컷이라 싸울 것 같아서 큰 애들은 이렇게 옷 위에다가 얹어놓고 다섯 마리만 손에 얹어볼게요. 자, 우리 콜라랑 코카, 코카콜라 먼저 꺼내주고, 자, 사실 밥을 너무 많이 줬어요. 우리 초코 지금 배 빵빵한 거 보세요. 밥을 생각보다 너무 잘 먹어서 많이 줬더니 배가 터질 땅바닥에 닿는 거예요. 동글동글하게. 너무 <laughs> 당황해가지고 다음부터는 정, 아무리 많이 먹어도 정량만 주려고요. 자, 이렇게 다섯 마리 손바닥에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손가락에 얹을 생각이었는데 얘네들이 손가락에 가만히 있지 않더라고요. 다른 도마뱀들은 다 착하던데 저희 애들은 아닌가 봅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둘씩 손에 얹어줍니다. 옆에서 열심히 개굴개굴 거리는 우리 쿠키. 이렇게 하나 둘씩 얹다 보면 어느새 되더라고요. 사실 쿠키가 진짜 애매해요. <laughs> 얘가 다른 애들보다는 훨씬 큰데 또 큰 애들이랑 비교했을 땐 좀 작아서 어느 쪽에 분류를 해야 될지. 어쨌든 이렇게 각자 갈 길 가는 손바닥 얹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또 이렇게만 찍으면 너무 분량이 적어서 더 해봤어요. 짠! 레이싱하는 도마뱀들. 말차는 절 물고 놓아주지 않고요. 발전기는 정말 위험한 것이에요. 물리면 진짜 아프거든요. 이렇게 옷에 하나둘씩 다 얹어가지고 크랩트리를 만들고 싶었는데 어째 마음대로 안 되네요. 이렇게 여기까지만 얹어보고 끝내겠습니다. 안녕.